이렇게 화면이나 이런 걸 보니까 확실히 표가 나네요. 그, 아, 이 계속 이렇게 해갖고 이게 정말 지 말대로 운동이 생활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
어머님, 저도 애진 씨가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. 조금씩 운동하는 즐거움을 깨달은 그녀들, 꾸준히 몸을 움직여봅니다. 드디어 디데이! 과연 그녀들의 뱃살은 얼마나 줄었을까요? 어, 제가 다 떨리네요.
좀 빠진 것 같아요.
지난주에는 되게 잘 빠졌던 것 같은데 부드러워졌다 그래야 되나? 이렇게 물렁물렁해졌는데 사이즈는 줄었을지 잘 모르겠어요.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잘 모르겠어요. 주변에서 들어간 것 같다고는 하는데 치수는 아직 안 재봐서.
음.
뱃살과 전쟁을 치른 이 주간의 시간. 내장지방으로 건강까지 위협받고 있는 울산댁 애진 씨. 이 주 동안 뱃살과 건강을 동시에 잡기 위해 애썼던 애진 씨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? 이럴 수가, 복부 둘레가 줄었습니다. 만세!
많이 줄었는데요?
네.
네, 그럼 한 이 센티미터가량 빠졌, 빠졌네.
이 인치,
이 인치면 육 센티미터 정도?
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빠진 거죠.
진짜요? 이제 개멸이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요?
이야.
물론 뭐 아직 삼십칠은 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이 빠진 거예요.
지금 이 주 동안 제가 한 이 인치, 육 센티미터 정도 빠진 거다. 굉장히 잘 빠진 거예요?
아주 잘 빠진 거죠. 고생했어요.
와, 바지 사이즈 바꿔야 돼요.
감사합니다.
오늘 복부둘레를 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산후비만 때문에 늘 팔십팔 사이즈의 옷만 입던 부천댁 영화씨.
보기에도.
세상에, 이거 영화씨 배 맞아요?
이야. 와, 벌써 보기에 다른데요.
오, 영화 씨. 오, 엄청 많이 줄었어요, 지금.
어떻게 돼요?
칠십구가 조금 안 되는데요? 오.
출산 이후에도 몸풀뚝이로 살던 영화씨가 더 늘씬한 몸에 가까워졌습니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네, 엄청 많이 줄은 거예요. 네, 진짜 고생하셨어요.
덕분이에요.
네, 아직 멀었어요. 근데 우리 더 많이 가야 돼요.
단 이 주 만에 뱃살 빼기 운동에 성공한 그녀들. 그러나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.
두 개, 마지막 정지.
바로 다음 주 그녀들의 두 번째 고민인 팔뚝 업시키는 다이어트 도전기 계속됩니다.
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나? 패션 피플의 요모조모 뜯어보고 살펴보는 나는야 패션 스토커, 아니 아니 스타일 보고원 S. 굳이 패션 피플이 아니더라도 꼭 하나씩은 갖고 있다는 이것. 내 눈을 피하고 챙긴 핫 아이템은 대체 뭐지?
나 사실 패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짜다. 그래서 일단 강남 스타일부터 좀 살펴봐야겠다. 조심해라. 오늘 소지품 검사 들어간다.
뭐뭐 가지고 다니시는지 한 번만.
아이템이 뭐가 있는지.
매의 눈으로 그녀들의 파우치 안을 빠짐없이 스캔 완료. 그 중에서도 파우치 안에 공통 분모가 있었으니
저는 립스틱이요. 이제 입술이 정돈이 잘 돼 있어야 이제 얼굴도 깔끔해 보이고.
다른 화장보다는 이제 입술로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
립스틱? 립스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패션의 완성이 얼굴이라면 그 얼굴의 완성은 립스틱이란다.
이분들만 잘 찾으셨네요.
스타일 보고서 넘버 쓰리. 아, 키스를 부르는 립스틱. 주머니 사정이 안 좋을수록 더 불티나게 팔린다는 립스틱. 여자들은 왜 그렇게 립스틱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걸까?
간단한 아이템으로 자기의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바꾸기가 쉽고요. 그리고 많은 비싼 돈을 들이지 않더라도 어 좀 의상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룩 자체를 굉장히 좀 쉽게 바꿀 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립스틱으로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립스틱 하나로 분위기가 바뀌어요.
형형색색 화려한 컬러 중 올가을을 강타할 립스틱 컬러가 궁금하다면 좀 더 가까이, 좀 더.
가을 겨울에는 아무래도 립 컬러인 좀 입술에 레드 컬러라든지 포인트를 주는 컬러로 고객님들이 많은 분위기 전환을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.
송혜교의 로맨틱 립스틱, 소이현의 핫핑크 립스틱. 그저 드라마에서 바르기만 했을 뿐인데 다음날 모두 완판. 여스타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화려한 립스틱 전쟁. 치열하다 못해 처절한 이 싸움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한 사람이 있었으니.
내리면 잊으리 꼭 잊으리 립스틱.